요한계시록 2장 10절의 말씀을 가지고 서머나 교회를 향하여 죽도록 충성하라고 합니다. 오늘 우리는 죽도록 충성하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서머나 교회를 통하여 서머나 교회의 훼방꾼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장차 서머나 교회가 당할 환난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는 그런 훼방꾼이 있고 그런 환난을 당하지만은 너희는 죽도록 충성하라고 하십니다. 첫째, 죽도록, 이 죽도록이라는 말은 죽음이라는 말과, 즉 죽다는 말에서 유래되고 죽는 것, 죽음을 말합니다. 죽음은 곧바로 생명이 없어지는 것이 죽음입니다. 그러면 죽도록, 이 죽도록이라는 말은 까지, 죽을 때까지, 죽기까지, 즉 죽음을 당할 때까지를 말합니다. 죽도록, 생명이 다하기까지, 죽을 때까지, 즉 죽음의 순간까지를 말합니다. 믿음을 잘 지켜왔다고 생각했는데 죽음의 순간에 예수님을 부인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냥 지켜온 그 믿음을 가지고 좋게 생각하고 있지만 믿음은 죽도록, 그렇지, 죽는 순간까지, 끝까지 내가 예수님의 품에 안기는 날까지 그 믿음을 지키고 가지고 나아가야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은 한순간이 아닙니다. 그러면 믿음을 지키는 것은 세상의 윤리나 도덕, 철학, 종교로는 절대로 지킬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믿음을 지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창세기 2장 17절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에는 정녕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3장 1절에서 5절까지 보면 여호와 하나님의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가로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더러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실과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정녕 죽으리라는 말씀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반드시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예외가 없습니다. 어떤 사람도 이 선악과를 먹으면 반드시 죽습니다. 그런데 뱀의 유혹으로 죽지 않는다는 소리와 함께 하나님과 같이 된다. 무엇을? 선악을 알게 하는 일에 하나님과 같이 된다 하는 것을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너희들은 그거 알지 못해 가기 위해서 먹지 말게 했다 하는 그런 의미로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먹지 말라는 그 선악의 나무의 열매를 뱀의 미혹에 받아가지고 넘어가서 먹었기 때문에 죽음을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도 다 죽는 걸 다 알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어떤 사람도 나는 안 죽는다는 사실을 아무도 믿지 않습니다. 다 죽는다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현재 실제적으로 살아갈 때는 모두가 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가 죽을 상황이 되어져서 죽을 병이 걸려 있다든가 전쟁터에서 싸우다가 총탄에서 맞아서 죽어가고 있다든가 이런 현장 속에 무슨 사고가 나서 죽을 현장이 있다, 이런 현장 속에는 죽는다는 것이 인식이 되어지는데 그 외에 건강하고 연말게 살아갈 때는 전혀 죽음을 인정하지 않고 잘 살 때는 죽음과 상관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삶은 그래서 그 건강한 삶, 내가 강장한 삶은 욕망을 채우기 위하여, 욕심을 채우기 위하여 죽음을 생각하지 않는 그 삶 속에서는 항상 자기 자신의 욕망과 욕심이 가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강하고 잘 살 때는 죽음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 삶은 남을 죽이기도 하고 남을 해코지하기도 하면서 내 유익만을 위하여 내가 가지고 영원히 살 것 같이 착각하고 살아갑니다. 살아있는 우리의 생명은 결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욕심내어 남을 괴롭히며 내가 좀 더 가지기 위하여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빼앗는 모든 것은 죽음을 생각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는 정권이나 권력이나 소유욕이나 이런 모든 것들, 즉 물질의 소유욕, 명예의 소유욕, 권력의 소유욕, 이 모든 걸 자꾸 더 가지고 싶어합니다. 오늘날 한국에 문제가 일어나고 있는 대통령에 관한 탄핵이나 불탄원이나 이 모든 것들도 전부 다 소유욕, 내가 갖고자 하는 남의 것을 내가 빼앗아오고자 하는 그런 욕망과 욕심 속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만약에 죽음을 안다면 모든 것에 겸손하여 모든 것에 나누며 선과 악을 모르고 옳고 그름의 생각이 없고, 그랬기 때문에 옳고 그름을 모르기 때문에 남을 정죄하고 비판하고 미워하지 않고 사랑으로 서로서로 함께 손을 손잡고 모든 것을 함께 나누기 위하여 행복을 나누고 사랑을 하고 서로서로에게 축복을 해주는 이런 아름다운 향기가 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죽음에 대해서 생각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내가 더 많은 것을 가져야 되는 그 욕심 때문에 이렇게 살아갑니다. 그러나 죽음을 아는 사람은 죽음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죽음을 준비하는 사람은 이런 아름다운 향기를 가지고 서로 서로 사랑하고 서로 서로 축복하고 서로 서로 행복을 나누어 갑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죽기까지 믿음을 가지고 충성을 다하는 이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이 될 때 영원한 생명의 면류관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죽도록 충성하는 것은 죽음의 순간까지, 두 번째 충성하라. 이 충성하라 말은 충성의 말은 믿음이란 말입니다. 믿음이란 말과 충성이란 말과 단어가 똑같은 말입니다. 하라, 이 말은 그런 일을 이루어내라, 만들어내라, 그렇게 행해라 말입니다. 그래서 충성을 다하라, 믿음을 다하라, 복종을 다하라, 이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이 말은 말이 아니에요. 충성을 하고 믿음을 가지고 복종하고 순종하는 이 모든 것은 말이 아니고 실제입니다. 실제로 믿음은 충성으로 내가 입증하지 않으면 믿음이 아닙니다. 그래서 믿음을 만들어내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내가 믿음을 만들어낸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충성함으로 그 믿음의 실제를 이루어내는 것이 충성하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믿음은 반드시 성취시키고 이루어내야 합니다. 무엇으로 이루어냅니까? 충성으로. 충성의 그 실제 삶을 가지고 이루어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실제 삶을 살아서 충성이 입증이 되어져야 합니다. 믿음이 삶이 없는, 실제 충성의 삶이 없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은 반드시 성취시키고 이루어져야 됩니다. 천국은 그냥 믿습니다 하고 말만 하고 그 자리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천국에 갈 때까지 믿음은 실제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변하여 돌아서거나 배신하여 배반하여 떠나가면은 절대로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변하면 안 됩니다. 마태복음 24장 13절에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출애굽했습니다. 출애굽을 했으면 가나안까지 가야 됩니다. 가나안까지 가지 않고 그 자리에 머물러서는 절대로 가나안에 갈 수가 없고 가나안 땅을 이룬 것이 아닙니다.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까지 가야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이론이나 논리나 어떤 신학이나 어떤 것도 이유가 될 수 없습니다. 가나안에 가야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천국에 가야 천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말로만 실제가 없는 믿음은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충성은 믿음이 없으면 절대로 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곧 충성입니다. 믿음이 변하면 충성할 수 없습니다. 충성 잘하다가 믿음이 없으면 충성하지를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과 충성은 하나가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는 충성한다는 말은 믿음으로 말미암고 그 믿음으로 인하여 저절로 충성하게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으면 저절로 예수님께 충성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는 믿음이 충성해라 해서 충성하는 것이 아니고 충성하지 말라 해서 충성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저절로 충성하게 되어졌다. 예수님을 믿으면 저절로 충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하나됨으로 저절로 예수님을 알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함께 접붙여 붙여 있으면 저절로 열매를 맺게 돼요. 이 열매는 그냥 맺어지는 것이 아니죠. 거기서 모든 영양분과 모든 것을 공급받고 수분을 공급받고 모든 것들을 이루어내서 가지에 통해서 열매를 맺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열매는 붙어만 있으면 저절로 열매를 맺게 돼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내가 저절로 붙어만 있으면 저절로 충성하게 되어져 있다는 것이죠. 요한복음 15장 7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말씀이 내 안에, 내가 말씀 안에만 있다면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러면 내가 이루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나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구하는 모든 것이 예수님이 이루어지게끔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모든 역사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내가 구하면 주님이 이루어 주십니다. 그 이루어 주시는 것은 내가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렇게 이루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그렇게 하지 않고 내가 그렇게 기도하지 않는데 하나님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내가 그렇게 기도했기 때문에, 내가 그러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내가 그런 충성스러운 삶의 실제가 있었기 때문에 그 실제의 결과가 열매로 나타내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6절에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또 너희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하시며. 내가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나를 택해서 예수를 믿게 해주셨어요. 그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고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 왜? 과실을, 열매를 맺게 하고 또 과실이 항상 있게 해서 내 아버지께 무엇인지 구하는 대로 다 받게 하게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예수님이 내가 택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예수님이 나를 택했기 때문에 열매 맺지 못한 나무가 돼서 가지를 잘라내는 법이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택하지 않은 것들은 열매를 맺지 못하기 때문에 잘라내. 예수님이 나를 택해서 예수님이 나를 불러서 예수님이 나와 붙어서 하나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과 내가 하나 되었기 때문에 잘라나가는 법이 없어. 예수님이 택했는데 어떻게 예수님이 잘라내겠습니까? 예수님이 택하지 않는 자는 잘라내 버립니다. 그래서 그 열매를 아름답게 많은 열매를 맺어서 항상 있게 하기 위해서 나와 여러분들을 택해서 불렀어요. 그러고는 아버지께 항상 미리 구하면 그 열매를 주시기 위하여, 무엇을 구하든지 다 주시게 하기 위하여, 받게 하기 위하여 나와 여러분들을 택하여 불렀습니다. 그럼 오늘 우리는 믿음이시면 저절로 아름다운 충성이 되게 되어지고 그 충성을 통해서 아름다운 열매가 맺게 되어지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죽도록 충성하라. 이 죽도록 충성은 끊임없이 변함없이 한순간 어느 순간에 믿음으로 아닙니다. 옛날에 내가 아무리 믿음이 좋아도 지금은 이제 믿음이 아니면 아닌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포도나무에 붙어만 있으면 포도는 저절로 열매를 맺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이 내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내 안에, 이것이 곧바로 죽도록 충성하는 모양입니다. 세 번째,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죽도록 충성해라. 그리하면 내가 누굽니까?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의 생명의 면류관을 너에게 주겠다 하십니다. 생명의 면류관은 죽은 면류관이 아니라 살아있는 면류관입니다. 살아있는 이 면류관은 영원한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생명의 면류관, 생명은 살아있는 것이고 면류관은 왕관, 화관입니다. 이건 둘러싸다에서 유래되어 면류관은 왕관을 얘기합니다. 이 세상에는 면류관이 무엇입니까? 마라톤 선수들에게 우승한 자에게 이 면류관을, 가시관을, 월계관을 씌워줍니다. 자, 첫째, 이 면류관은 모든 경기의 마지막에 시상합니다. 면류관은 중간에 아무에게나 대충 보고 저 사람 잘한다고 주는 것이 아닙니다. 이 면류관은 최후의 마지막 모든 경기가 끝나고 시상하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에서 8절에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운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좀 잘한다고 박수 받는다고 자만하거나 교만하지 말고 마지막 면류관을 받을 때까지, 마지막 테이프를 끊을 때까지 최선을 다하여 죽도록 충성을 다할 수 있는 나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방심하다가 면류관을 빼앗기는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경기 종목에 따라 다르지만 야구는 9회 말 2사 투 스트라이크, 그때도 절대로 포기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 외 다른 경기들도 수영이나 달리기 같은 그런 단거리는 0.001초로 차이로 면류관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끝까지 죽을 때까지 견디고 마지막 시상대 앞에 설 때까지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두 번째, 썩은 면류관과 생명의 면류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받는 면류관은 썩은 면류관이 아니고 생명의 면류관입니다. 고린도전서 9장 24절에서 25절에 운동장에서 달림질하는 자들이 다 달아날지라도 오직 상 받는 자는 하나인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얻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저희는 썩은 면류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썩은 면류관은 잠시 잠깐입니다. 잠시 잠깐의 면류관을 받은 기쁨으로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고 감격하고 감동합니다. 그러나 잠시 잠깐입니다. 왜? 그 면류관은 곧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썩어지기 때문이다. 그 썩은 면류관은 다음 해가 되면 다 잊어버립니다. 왜? 새로운 사람이 면류관을 가지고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은 다 죽어 썩어집니다. 그러나 죽지 않는 사람은, 생명 있는 사람은 어떤 질병에 걸려 있든지, 어떠한 가난한 가운데 있든지, 어떠한 열악한 조건에 있든지 살아있는 생명은 죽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생명이 있습니다. 산 사람은 아무리 질병에 걸려서 죽을 병에 걸려 있더라도 그 질병이 떠나면 깨끗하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산 사람은 어떤 환경과 조건과 가난에 찌들리고 쪼들리고 있다 할지라도 그 환경과 조건이 바꾸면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탈바꿈하게 되어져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환경과 조건은, 열악한 조건 다 바뀌면 순간에 다 달라집니다. 그러나 어쨌든 무엇이 죽지 않고 살아있는 사람에게는 이와 같은 모든 것이 바꿔질 수 있지만은 죽은 자에게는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조건이든 아무리 웅장하고 거룩한 궁궐이라도 아무런 의미가 없고 좋아할 수 없습니다. 이 세상에 가지는 모든 것은 일장춘몽입니다. 모두 썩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잠시 잠깐입니다. 다음 사람, 다음 세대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흘러가는 구름과 같이 걷혀지는 안개와 같이 사라져야만 합니다. 그러나 생명의 면류관은 영원한 것입니다. 사라지지 않는 것입니다. 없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원한 것입니다. 썩어질 것이 아니고 사라질 것이 아니기 때문에, 즉 죽지 않는 생명, 사라지지 않는 생명, 그렇기 때문에 이 생명에 였기 때문에 영원한, 죽지 않고 사라지지 않기 때문에 영원한 것입니다. 이 아름다운 면류관이 생명의 면류관입니다. 예수님 주신 면류관은 생명의 면류관입니다. 죽지 않고 영원한 생명으로, 영원한 영광스러운 그 감격과 감동으로 영원히 지속되는 기쁨과 영광을 맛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7절에 18절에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니라. 생각컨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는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믿음을 지키고 충성을 다하면 이 생명의 면류관을 주신답니다. 그러므로 죽도록 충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썩어질 것을 위하여도 사력을 다하고 다름질합니다. 성도는 예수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죽기까지 충성을 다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주시는 그 생명의 면류관을 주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생명의 면류관을 만들어 놓고 하사하시기 위하여 대관식을 하시기 위하여 기다리는 예수님을 위하여 죽도록 충성을 다하는 복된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아름다운 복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 내게, 너에게 주리라. 이 주리라는 말은 주다, 하사다 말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생명의 면류관을 만들어 놓으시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죽도록 충성을 다하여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만들어 놓고 기다리고 계시는 그곳으로 가서 그 생명의 면류관을 받아 쓰면 됩니다. 왜? 예수님이 그 면류관을 다 만들어 놓으시고 내가 가면 그 면류관의 대관식을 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기다리는 아름다운 모습을 바라고 영광스러운 모습을 바라보며 오늘도 변함없이 생명의 말씀을 지키며 믿음으로 죽도록 충성하여 나를 위하여 예비해 놓고 내가 오기를 기다리시는 예수님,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고 일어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힘듭니까? 주저앉고 싶습니까? 무엇 때문에? 훼방권 때문에? 장차 당할 고난 때문에? 그러나 모든 것들은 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곧 사라질 것입니다. 모두 썩어져 없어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받는 면류관은, 생명의 면류관은 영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현재 장차가 우리가 받는 지금 현재의 고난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는 족히 비교할 수 없습니다. 저 영원한 생명의 면류관을 바라보고 일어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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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움직여 봅시다. 하나님이 이 환경과 조건을 벗겨버리면 우리는 걸어가도 뛰어가도 달려가도 피곤치 않고 졸지 않게끔 주님이 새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죽은 자는 절대로 일어날 수 없습니다. 움직이지 못합니다. 죽은 자가 아닌 살아있는 나와 여러분들, 어떤 조건과 환경이 나를 휘잡고 있다 할지라도 욥을 전 재산을 빼앗아가고 자녀를 뺏어가고 질병을 고통으로 주어줘도 질병 속에 하루하루가 살아가는 게 너무너무 어렵고 힘든 고통의 세월이었지만 살아있던 욥에게는 하나님이 그 모든 것들 고통을 지불했을 때 마지막에 갑절의 복을 받은 것 같이 이와 같은 아름다운 생명의 면류관을 가지고 갑절의 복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서머나 교회를 통하여 서머나 교회의 훼방꾼과 장차 당할 고난, 환난, 그 모든 것들도 두려워하지 않고 무서워하지 않는 것은 죽도록 충성하는 아름다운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 죽도록 충성하는 아름다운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일어나게 하옵소서. 피곤하고 지친 몸, 쓰러질 것만 같은 어려운 조건과 환경이지만 주님 살아있기에 오늘 또 한 발짝 움직일 때 우리 주님의 의의 오른손으로 붙잡아 일으켜 세워 주옵소서. 마지막 갈 때까지 갈 길을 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도와해 주셔서 이제 그 모든 조건을 다 벗어버리고 욥에게 이 모든 걸 다 흩어버리고 새롭게 갑절의 복을 허락해 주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아름다운 갑절의 복이 예비되어져 있는 줄로 믿사오니 아름다운 생명의 면류관에 서는 그날까지 끝까지 흔들리지 말고 믿음으로 우리 주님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도록 복을 내리고 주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